사자성어를 통하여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작은 지식을 나누고 이를 통해 지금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교훈을 나누는 시방 한자야 놀자. 오늘은 현대인들이 빠지기 쉬운 독선에 관련된 문장 하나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홀로 독, 배울 학, 외로울 고, 미천할 루로 이루어진 독학고루에 대해 알아볼 낀데에 이 사자성어를 직역하모 혼자 공부하면 치우치고 비루하다 라고 해석이 되는데 속뜻은 스승이 없이 또는 학교에 다니지 아니하고 혼자서 공부한 사람은 견문이 넓지 못하여 생각이 좁고 천박함을 이루는 말입니다. 20여 년 전만 해도 지식의 척도는 읽은 책의 양으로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고속 인터넷이 상용화되고 2011년 스마트폰이 대중화되면서 정보 검색의 속도와 키워드 선정이 지식의 척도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궁금한 것이 있으면 습관적으로 스마트폰을 꺼내드는 모습을 주위에서 흔하게 보고 있지예. 그러다 보니 몸이 아프면 병원 가는 것보다 스마트폰 검색을 먼저 하고 음식 하나를 만들어도 웹상의 레시피에 의존을 하며 심지어 이사가는 날을 잡는 미신까지도 인터넷 검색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어떻게 보면 스마트폰이 삶의 만능 열쇠가 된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함이 지식의 영역을 지배하는 세상을 살면서 한편으로는 섬뜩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마치 군것질을 하듯 손쉽고 편하게 지식을 습득하는 것에 익숙해지다 보니 사람들은 지식의 깊이에 대해 소중함이 퇴색되어 가고 점점 지식의 무게가 가벼워져 가고 있음을 간과하게 됩니다. 손만 뻗으면 얻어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비판 없는 습득이 가져오는 폐해는 현대인에게 또 다른 죽음에 이르는 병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는 곧잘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에 대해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논쟁을 벌이곤 합니다. 내가 검색해 봤는데 그건 이렇다고 나오던데 이 방식이 맞다 카더만 이런 게 잘못되었다 카네. 이렇게 자신의 주관은 실종된 채 뭐뭐라던데로 자신의 주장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 표현 중에 가장 흔한 표현은 아마 맛있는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아요, 멋있는 것 같아요, 재밌는 것 같아요 등등 자신의 감정조차도 확신하지 못하는 표현이 횡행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이 없는 지식 주워 담기의 폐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고 그래 주워 담은 지식이 마치 진리인 양 우기는 모습을 우리 주변에서 종종 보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모습은 나이가 지긋한 기성세대가 오히려 더 심한데 이는 단순 지식에 자신의 경험이 더해져 무오류의 함정에 빠져서 자신이 옳다는 확신이 가져온 독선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세상에는 지식과 지혜가 있습니다. 지식이 1차원적 정보라 카모, 지혜는 지식에다 생각이 더해진 다차원적인 활용 능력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지혜의 양성을 위해서 사람들한테 책 읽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책을 읽다 보면 활자 뒤에 숨겨진 속뜻을 생각하게 되고 단어 앞뒤 행간에 묻힌 의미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책을 읽는다는 행위 안에는 단편적인 지식의 습득을 넘어 인생의 철학과 교훈이 담긴 삶의 지혜를 얻게 되지요. 얘기에 혼자 배워 친구가 없으면 치우치고 비루하여 들은 것이 적게 된다 라는 말에서 오늘 알아본 독학고루가 나왔습니다. 즉, 스승이나 친구와 어울리지 않으면 견문이 넓어질 수가 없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오늘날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있는 정보와 삶의 지혜를 얻기 위해가 진정한 친구 또는 존경하는 스승에게 배우는 인생을 찾아나감이 어떨까 합니다. 시방 한자야 놀자 오늘 시간에는 짤막한 지식으로 나만의 성 안에 갇혀 나만 옳다는 독선을 경계하자는 차원에서 독학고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소. 이상 부산 아침의 김지영이었습니다.